저희 에이티즈가 이렇게 시상식에 처음 와서 처음 상을 받게 되었는데 저희에게 또 퍼포먼스에 너무 귀중한 상이라서 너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내년에도 내후년에도 퍼포먼스상 계속 꾸준하게 받을 수 있게 열심히 노력하는 에이티즈 되겠습니다.
이제 그리고 저희가 또 처음 상을 받았는데 우리 에이티니도 또 시상식에서 처음 상 받는 거란 말이에요. 너무 축하드리고 우리 오늘 또 기분 좋게 마무리하고 다음 내년 내후년에도 소리바다에서 또 좋은 성과 있을 수 있게 저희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빠이빠이.
자, 그럼 지금까지 에이티즈였습니다. 둘, 셋, MSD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에이티니.